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활짝 펴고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이 세상 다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플 연버입니다. 방금 보신 화면에서 엔버링크가 끝나야 하는데 꺼지지 않고 계속 유지됐죠? 버그나 치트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바로 법지를 올렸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엔버 법지의 중요성과 또 법지를 올리는 방법, 전체적으로는 엔버 뉴비분들의 어빌리티 가이드까지 포함해서 연버쌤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법지의 중요성 첫 번째로 엔버는 엔버링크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다른 직업의 경우 엔버링크를 켰을 때 데미지가 절반 감소된 45%밖에 안 오르지만 엔버만 유일하게 엔버링크를 켰을 때 데미지 90%를 온전하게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엔버링크가 특이하게도 법지랑 재사용에 영향을 받는 스킬이기 때문에 그래서 법지와 시너지가 나온다는 겁니다. 또 처음에 보셨던 화면 기억나시나요? 엔버링크가 끝나야 되지만 계속 남아있는 상태로 지속되는 걸 볼 수 있었죠? 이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메이플에서는 버프들이 남은 지속시간이 비슷한 버프들끼리 같이 꺼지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버프들끼리 꺼지지 않기 위해 서로가 서로를 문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이런 현상을 고인물들은 보통 서버렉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엔버의 극딜 버프 중에 소울 Exalt라는 시커 사출량을 늘려주는 핵심 극딜 버프가 있거든요. Exalt가 cool time 60초에 지속시간이 20초예요. 엔버링크도 같이 cool time 60초에 지속시간은 10초인데 여기서 법지를 100% 챙겨준다면 엔버링크가 Exalt와 같은 cool time 60초, 지속시간 20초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법지를 늘려주면 Exalt와 엔버링크가 서로 서버렉을 유도해서 굉장한 극딜 시너지를 낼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엔버의 극딜은 지속시간이 30초에서 40초 극딜이기 때문에 엔버링크가 길면 길수록 시너지가 잘 나오고요. 또 6차가 생기면서 오리진 스킬에 컷신이라는 개념이 생겼는데 엔버가 전 직업 통틀어서 컷신이 긴 편에 속하거든요. 약 7초 정도 합니다. 그래서 법지가 부족하다면 컷신에 엔버링크 절반을 날리게 되고 극딜이 좀 빡빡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이런 편의성 때문에 법지를 챙기는 것도 있겠습니다. 이제 엔버는 법지가 중요한 건 충분히 알았으니 그러면 법지를 어떤 식으로 챙겨야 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엔버가 법지를 챙길 수 있는 방법으로는 유니온 법지 점령과 메카닉 200레벨 이상 유니온, 어빌리티 명성치, 새롭게 나온 유니온 아티팩트와 전문기술의 성향 감성 만렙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엔버가 기본 크왁이 부족한 직업이기 때문에 유니온이나 어빌리티 둘 중에서 하나는 크왁을 선택해야 크왁 100%를 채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크왁도 챙기고 법지도 같이 챙길 수 있냐? 이거의 정답으로는 법지는 어빌리티에서 크왁은 유니온에서 챙긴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까닭으로 유니온에서는 점령칸 한 칸당 법지와 크왁이 똑같이 1%의 수치를 올려주는 반면에 어빌리티에서는 유니크 옵션 기준으로 한 줄당 크확은 최대 20%, 법지는 최대 38%를 올려주거든요. 이 차이를 이용해서 상대적으로 법지를 더 많이 올려주는 어빌리티에서 법지를 챙기고 유니온에서 부족한 크확을 채워주시는 것이 수치적으로 이득이 되고 가장 효율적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엔버에게 법지가 당장 크확이나 다른 링크, 유니온 이런 것들 챙기기에도 급한 뉴비분들에게 우선순위냐면 그건 절대로 아니거든요. 제가 법지를 챙기길 추천드리는 스펙은 이미 유니온이나 유니온 아티팩트를 많이 올려두시고 명성치가 여유가 돼서 어빌 종결을 노리시는 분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반이 이미 잡혀있는 상태에서 더욱 spec up을 노리는 엔버 유저들에게 추천드려요. 제가 뉴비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어빌리티는 오히려 보크상입니다. 법지가 엔버에게 좋다 한들 당장 크확이 100%가 안된다면 보스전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실 거예요. 일단은 어빌 보공 레전에 에픽 크확, 에픽 상추댐 이런 식으로 기본만 갖춰두신 다음 앞으로 메이플 하시면서 천천히 링크, 유니온, 성향 만렙 하나하나 성장해주시고 그 뒤에 명성치 많이 모아서 넉넉하게 한 500만 이상 모아가지고 이제 크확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실 때쯤 어빌리티를 보공 레전에 법지 상추댐 유니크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어빌리티 종결을 명성치로 뽑으실 때 팁을 드리자면 첫 줄 레전을 먼저 뽑고 잠그시면 절대 안됩니다. 잠근 뒤부터는 명성치를 훨씬 많이 먹기 때문인데요. 레전 옵션보다 유니크 옵션이 뽑기 훨씬 어려우니까 꼭 유니크 옵션부터 뽑으신 뒤에 레전 옵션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엔버 법지의 중요성과 법지 챙기는 법 알아봤고요. 뉴비분들은 연버쌤 가이드대로 당장 보크상 에픽 쓰시다가 먼 훗날 도법상 유니크로 넘어가시는 전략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